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드디어 올해 저 삼십이 회 태백산 눈축제를 이제 내일 앞두고 있는데요. 여기 안에 지금, 여기 안에 공간은 지금 내부입니다. 내부. 지금 한참 이렇게, 예? 이렇게 이제 포토존을 만들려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는데, 그냥 이제 지금 눈조각 그, <clears throat> 그 국제 대학생, 어, 눈조각 경연대회를 이제 곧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보는, 어, 태백산 눈축제인데, 어, 제가 여기 관계자분들한테 허락을 받고, 예, 왔는데, 아, 이 안에는 안 춥습니다. <laughs> 오늘 이 안에는 안 춥고, 예. 자, 요거 하추핑이라나요? 요게? 아, 요거 하추핑이라고 멋진 또 캐릭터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저쪽에는 포토존을 만들 예정입니다. 자, 지금 열심히 지금 뭐 이 추운 날씨에도 영하 십 도가 넘는 이 추위에도 지금 눈 조각을 지금 열심히 지금 다들, 예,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예, 내일이면 이제 눈조각, 아, 눈조각 경연대회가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자, 여기 보십시오. 아, 예. 자, 음악도 나오고요. 자, 요거는 뭐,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 이순신, 이순신인가요? 아, 아주 그 국제 대학생들이 모두, 어, 참여를 해서, 어, 지금 경연대회를 앞두고 있는데, 이 추운 지금 영하 막 십오 도씩 이렇게 떨어지는데, 예, 눈 조각을 만드니라고, 아, 보통 일이 아닙니다. 요거, 요거는 이제 부처, 부처님 같고, 저쪽에 한번 보십시오. 아, 여기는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가는데, 예, 거의 다 마무리가 돼가지고, 야, 저쪽 뒤쪽은 어마어마한 지금 눈 조각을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이쪽에도 지금, 이쪽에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내일부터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서, 예, 예. 자, 내일부터는 이제 사람들이 엄청 많아서, 예, 이게 보여드리기 쉽-, 쉽지 않은데, 예, 아직 그 공개를 하면 안 되는데, 지금 이제 한참 아직도, 어, 지금 미리 보는, 어, 눈 조각, 미리 보는 눈 조각, 어, 요거 보기 힘듭니다. 자, 아유, 대학생들이 그냥 힘들게, 예, 힘들게 지금 눈 조각 경연대회라 아직, 어, 오픈을 하면 안 되는데, 예. 자, 뭐, 예. 어, 중장비도, 중장비도 지금 뭐 이동을 해서, 예, 만들고 있고요. 어, 요거는 제가 대략 볼 때 그 로댕이라 그러나요? 생각하는 로댕 작품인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음, 이쪽에도 보시면은, 아, 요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요건 스핑크스 같은데 아직 마무리가, 아, 지금 한참 이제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미라 같죠? 미라. 예. 아, 제가 볼 때 미라 같은데, 저기도 지금, 예, 아유, 이 추운 날씨에 세상에, 예? 요거는, 자, 여기, 여기 뭘까요? 한번 맞춰보십시오. 어, 요거. 여기 뭘까요? 다 아직 마무리가 다 덜 된 상황이고, 자, 저쪽으로, 어, 태백산 눈축제는 이렇게, 어, 준비하기 위해서, 아, 많은 사람들이 추운데, 음? 태백산 눈축제 하면은 이제 정식으로 말씀드리면, 어, 이제 내일이죠, 내일. 내일 이월 칠일부터, 예, 제가 지금 오늘 이월 육일 날 지금, 어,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데, 바로 내일입니다. 이월 칠일부터, 어, 십육일까지, 어, 태백산 눈축제를 하니까요. 예, 꼭, 꼭 구경 오시고요. 자, 이제 하루밖에 안 남아가지고, 와, 여기는 뭐, 어마어마한 지금 눈 조각을, 야, 예? 어마어마한 눈 조각을, 예, 만들기 위해서 지금 뭐, 다들 이 추운 날씨에 지금 엄청 고생들 하시는데, 음, 자, 야, 이게 뭐 장비가, 아, 올해는 뭐 눈축제가 너무 추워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조금 추울 것 같긴 한데, 오늘은 그나마 조금 낮이라 조금 덜 추운데, 보통 그 낮에도 어, 영하, 영하 팔 도, 영하 팔 도까지만 올라가고 그럽니다. 중장비가 열심히 지금, 예? 중장비를 동원해서 또 이렇게 눈 조각을 한참 만들고 있고요. 자, 보십시오. 자, 여기 지금 천제단 지금 온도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십이 도인가요? 여기는 이제, 여기는 이제 영, 영하 육 도인가 칠 도인가 되는데, 지금 저쪽, 예, 지금 천제단은 지금 아까 온도가 나왔는데, 몇 점, 육 도? 어, 현재, 현재 기온 육 도. 여기 태백산 지금 두 시, 두 시 현재 한파경보 발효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정상은, 어, 온도가 몇 도인지 모르겠는데, 예, 이쪽은 지금, 아, 그래도 아주 날씨도, 오늘은 그래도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요. 여기 이렇게 딱 나와 있죠. 눈축제, 이렇게 해서 이월 칠일부터 십육일. 예, 참, 그 황지연못에도 별빛 페스타 해가지고, 그 가보시면, 야간에 가보시면, 어, 별빛이 아주 멋지고요. 거기 이제 별빛 그 페스티벌, 페스타, 말하자면 뭐 페스티벌 같은 건데 아주 조명을 멋지게 이쁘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만 하는, 어, 여기 단골, 단골 광장에서만 하는 게 아니고 황제연못에도 어, 태백산 눈축제를 하니까요. 어, 또 시간 되시는 분은 어, 시내 가서, 시내 가셔서 어, 또 황제연못도 들리시면 되겠습니다. 어, 멋진 눈조각 경연대회를 또, 어, 잘, 어, 마무리할 수 있도록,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